아저씨 야구해요. 네, 아야 Baseball 트립 오늘은 가평에 있는 이뜨랜 수상레저에 나와 있습니다. 야구와 수상레저의 콜라보레이션, Let's get it! 네, 여러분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말이죠, 블록 점프입니다. 이 자리에서 공을 던지고요, 그 다음에 저기서 두 명이 뛰어서 한 명의 블록 점프를 뛴 다음에 여기서 던진 볼을 글러브로 잡고 떨어지는 그런 미션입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얼마나 어려운 건지. 어우, 나 이거 진짜 솔직히 좀 무서운데?
여기서 여기 가는 게 무섭다고 지금?
오, 이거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내가 나 못하겠는데? 나 영재가 하면 안 돼?
아니야.
영재 한번 내려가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봐.
여기 올라와봐.
이거 생각보다 너무 무서워.
할 수 있지?
이거 진짜 장난. 와, 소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100개 받았으니까 뛰어.
오, 좋아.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여기가 안 무서울 것 같은데 되게 무서워.
아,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본다.
연습.
불안해, 불안해.
아, 카운트 셀게요.
자, 뜨면 던지, 뜨면 쳐야 돼.
자, 하나, 둘, 셋.
우와! 야, 이거 되겠다, 되겠다. 되겠어, 되겠어. 잘 안 보여. 우와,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여기 산인데, 산.
자, 이제 뛸 거예요. 아, 준비. 아, 우리 밑에 있는 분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많이 떠서.
하나, 둘, 셋. 와! 와! 얘 왜 이래? 뭐 저기까지 날아갔어.
야, 야, 나 저까지 날아가는 줄 알았어. 내 고프로 없어졌어.
하면 될 것 같아.
어?
고프로 없어졌어.
잘 때도 재밌는데 빵 올라가면 무방비로 올라가 있어.
자, 하나, 둘, 셋.
아, 씨! 아, 씨!
자, 하나, 둘, 셋.
근데 한 번에 끝나는 것보다 힘든 거라 저거는.
자, 이제 엉덩이 깔고 앉을게요. 오케이, 좋아요.
고추 보고 던질게요. 고추 보고. 커브 슬라이더 던질까요?
하나, 둘, 셋.
아니, 나를 보는데, 야, 나를 보다가 왜 돌아요?
야, 내가 도고 싶어 도냐?
재광아, 손 한 번 흔들어주면 안 될까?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아파.
그렇지.
어이. 하나, 둘, 셋!
아, 너무 낮게 던졌어.
아, 생각보다 멀리네. 하나, 둘, 셋! 와! 와, 아깝다. 아! 아이고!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하나, 둘, 셋!
이거 조회수 안 나오면 진짜 우리 울지도 몰라요. 고프로 잃어버릴 거야. 아, 짜증나. 네, 아야 BASEBALL 트릭 블롭점프 성공! 와! 더 재밌는 야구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가평에 있는 이뜨랜 수상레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공!